기호로. 그럼 A라고 하는 좌표는 마이너스 오지?
네.
음, 이렇게 쓰면 돼. B는, B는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으면서 삼 등분해서 마이너스 삼 쪽이네?
네. 네.
그럼 거기에 나타내는 숫자는 B, B를 나타내는 숫자는 음,
어, 어, 어,
마이너스 이와 삼분의 이?
네.
그지? 맞아? 이렇게?
네.
이렇게 삼분의 이.
네.
음, 그러니까 또는 어떻게 써도 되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팔 이렇게 써도 되지. 자, C는 일, 그지? D는 삼. 이렇게 이렇게 A, B, C, D의 좌표인 거야.